오버워치.
아, 여러분 우리 버스 좀 타게 3일 할까?
가자 가자. 가자 가자.
버스 좀 타게 3일 좀 하자.
오케이, 버스 좀 타게 3일 좀 하자.
아, 다 1벤, 다 1벤. 6인 1벤, 6인
어디가?
아니 근데 우리 아나가 메인 딜러야? 왜 아나한테 딜 버프 있어?
아이고.
아나 좋아.
아 뜨거, 아 뜨거.
안 뜨거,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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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안 뜨거.
가자 가자.
가자 가자. 빼자 빼자.
가자 가자.
빼자 빼자.
아 뜨거, 아 뜨거. 아, 다 1벤, 다 1벤. 야, 힐 밴. 야, 재웠어, 재웠어.
뭘 재웠어?
재운 거 치고 우리 힐러 두 명 죽었어. 우리 브리핑은 거의 리거급.
나갔죠? <laughs> 안 되겠다, 데뷔하자.
근데 저기 옆에 있는 누구처럼 크레딧이 많지 않아가지고. 그죠, 페인씨?
오버워치 몇 개 있더라? 와우.
아.
루시우 하이라이트는 언제 나오지?
안 되겠다, 사야겠다.
빨리 빨리 붙이고 싶어.
지금 하이라이트 있네.
아씨, 대박쳐 진짜. 내 프로필 맞추자, 님들. 우리 좀 있으면 6인 큐 되는데 프로필 맞추자. 단합력을 보여주자. 뭘로 할래?
밴쿠버.
원숭이야. 싫어 싫어. 고릴라 싫어.
아 좋아.
고릴라 싫어.
아 좋아.
온다 온다 또 온다. 여기
나이스
나이스 석양, 나이스 석양. 하나만 하나만.
석양 피자, 석양 피자.
나이스. 딱
어, 잠깐만.
저기도 석양.
은장.
와, 6인 큐 진짜 오랜만이다.
6인 큐 은장.
와, 근데 다 은장이야 우리.
나 그럼 메인탱 해?
어.
아 좋아.
아,
벽맨탱.
벽맨탱은
내 메인탱 못 믿어?
필승이지. 아, 믿어 믿어.
이거 디바님 케어해드릴게요.
개구리 나랑 여기서 살자.
보여주는 건 하나밖에 없어. 하나야 어디가?
하나 일하러 가야 돼. 집착하지 마. 맞아 맞아.
보고 잔다.
따라라라. 어, 뭐예요 그거? <laughs> 따라라. 전화.
전화 받는.
여보세요.
네.
어?
참나.
뭐래?
<laughs> 왜 나 여기 있어?
홍하나
가자.
거점에 뭔가 나밖에 없는 기분?
아이, 그 무서워 있었는데.
<laughs> 말 더럽게 안 듣지?
개 시끄러워.
아따 무섭다 야.
무섭다 야.
어? 아, 미친. 아,
이제 겐지 와, 저걸 부활까지?
맥크리필, 맥크리필, 맥크리, 와! 개많다. 어, 부착. 와, 움직이지 마, 움직이지 마! 나 그렇게 많이 안 움직였어.
전에 메르시 사건 아직 안 잊었는데.
어,
어허. 아니, 궁뎅이에 폭탄 붙이고 나한테 와.
나이스.
아이 폭탄 궁둥이. 호신이 궁둥이. 폭탄 100만 불짜리 궁둥이.